Oh.
이건 강아지가 있는 한 가지 색깔 집이야. 브리트니가 자신의 강아지를 위한 작은 집을 만들기로 했어. 여러 가지 물건을 추가하고 있어. 집이 더 좋아지도록. 그녀의 강아지에게 드레스룸도 있는 거야. 결국 어떻게 되는지 같이 지켜보자고. 와, 나에게 생일 선물을 보내왔어. 같이 열어보자. 누가 보냈지? 뭐야, 무슨 사랑이야? 이건 같은 반 마일리가 보낸 거야. 이건 중요하지 않아. 상자 안에 뭐가 있는지 보자고. 그래, 이거야. 이건 무슨 총이야? 우와, 이건 물건을 작게 만들어. 대단한데? 뭘 작게 만들까? 오, 생각났어. 이 화분을 작게 만들어보자. 좋았어. 정말 멋진 선물인데. 안 돼, 마일리. 놀랬어. 레이저 총이 강아지에게 맞았어. 네가 작아져 버렸어. 너를 어떻게 해야 하지? 내 손으로 올라와. 엄마 아빠가 너를 본다면 깜짝 놀랄 거야. 생각을 해야 해. 잠깐 여기 서 있어. 마일리, 넌 정말 작아. 이젠 네 쿠션이 너에게 너무 크지? 뭔가 생각을 해야겠다. 그렇지. 내가 너에게 방을 만들어줄게. 네가 분명히 좋아할 거야. 골판지가 필요해. 이걸로 방을 만들 거야. 줄자와 연필이 필요하고 골판지를 네 조각으로 나눠. 그리고 이제 선을 따라서 자르는 거지. 이렇게요. 자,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모든 부품을 글루건을 이용해서 서로 붙여주자. 아주 좋아. 마일리가 이미 좋아해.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지. 색종이가 필요해. 하늘색으로 하자. 두 개의 직사각형으로 자르고 이제 풀을 가지고 종이 위에 풀칠을 해보고 그 다음에 상자에 붙여주는 거야. 이건 마치 하늘처럼 보여. 이제 인공잔디를 한 조각 가지고 이건 정말 부드럽네. 이걸 바닥에 깔아줄 거야. 우와, 정말 멋지다. 마일리에게 보여줘야 해. 예, 친구야. 어떻게 만들었는지 보고 싶어? 어서 달려와, 마일리.
마음에 들어? 자, 하트 모양의 스티커를 여기에 붙여주자. 이건 정말 멋져. 너를 위해서 벽에 여러 가지 하트 모양을 붙여줄 거야. 귀엽지, 마일리? 도와줘. 그래. 아주 잘했어. 고마워. 너 무슨 냄새를 맡고 있어? 네 뼈다귀를 찾고 있는 거야? 여기 있지. 그런데 이것도 너무 크네. 내가 직접 너에게 뼈다귀를 만들어줄게. 하얀 종이 위에 뼈다귀를 그려야 해. 그리고 잘라주자. 됐어. 뼈다귀에 알파벳을 붙여주자고. 그럼 강아지 글씨가 됐어. 마일리 방에 붙여줘. 너를 위해서 노력하는 게 기뻐. 너도 기쁘지? 나에게 생각이 또 있어. 나에게 골판지가 필요해. 여기에 필요한 그림을 그렸어. 이제 선을 따라서 잘라주기만 하면 되는데. 좋았어. 이제 필요한 부품을 모두 붙여주자. 됐어. 네 방에 받침대를 설치해줬어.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나에게 붓과 페인트가 필요한데. 붓을 파란 페인트에 찍어서 칠을 해줄 거야. 아주 화려하고 예쁘게 될 거야. 됐어. 마일리도 좋아할 거야. 뭔가 마시고 싶어? 그렇지. <laughs> 빨대. 맞아. 빨대를 몇 조각으로 잘라서 이걸로 훌륭한 울타리를 만들어줄 거야. 아주 좋은 생각이지? 자르자. 됐어. 작은 조각을 받침대 주위로 붙여줄 거야. 아주 좋아. 마일리가 내 아이디어를 좋아해. 나 정말 행복해. 널 위해서 또 뭘 하지? 맞아. 마일리에게 침대가 필요해. 이걸 만들기 위해서 너드 사탕이 필요해. 나에게 얼마나 멋진 장난감이 있는지 보자고요. 맛있다. 사탕을 모두 먹고 이 상자는 침대를 만드는 데 필요해. 상자의 윗부분을 잘라주자고. 이걸로 뼈다귀 모양으로 자를 거야. 아주 좋아. 이걸 침대 위에 붙여줄 거야. 이건 등받침이 될 거라고. 이제 붓을 가지고 침대를 하얀색으로 모두 칠하는 거야. 끝내주게 귀여워. 이렇게. 마일리, 어때? 마음에 들어?
Cool.
너에게 이불이 필요해. 나에게 분홍색과 노란색 천이 있어. 너를 위해 베개 커버와 담요를 만들어줄 거야.
Oh my.
너를 위해 이렇게 붙여주고 노란색 하트도 붙여주면 정말 귀여운 곰돌이야. 오, 하지만 네 속에 들어있는 것이 필요해. 무섭게 들리네. 내가 솜을 조금 가지고 갈게. 이 정도면 충분해. 베개에 솜을 채워주자고. 이제 이렇게 부드럽게 됐어. 좋았어. 마일리가 아주 행복해하네. 하지만 나에게 담요도 있어. 마일리 위에 덮어주자고. 마일리, 너 정말 웃긴다. 이건 또 뭐야? 자동차? 오, 생각났어. 나에게 바퀴가 필요해. 이건 식탁이 될 거야. 마일리, 내가 널 위해 뭘 하는지 봐. 뚜껑을 덮어주고. 어떠니? 마음에 들어? 하지만 아직도 뭔가 좀 부족하지? 생각났어. 마일리의 책상 위에 꽃이 있는 작은 화분을 올려줄 거야. 이렇게. 그리고 작은 사진도. 예쁘게 잘 나왔네. 좋았어. 정말 멋진 영상이야. 여러분도 보고 싶어요? 그럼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기에 가장 재미있는 영상들이 있다고요. 오, 이쑤시개야. 몇 개의 이쑤시개를 네모난 모양으로 붙여야 해. 이제 사인펜을 가지고 칠해주자. 좋았어. 내 강아지 마일리에게 옷이 아주 많아. 다양한 옷을 걸 수 있는 옷걸이를 만들어야 해. 그 위에 옷을 모두 걸어줄 거야. 고마워하지마, 마일리. 나에게 작은 누텔라가 있어. 뚜껑이 나에게 필요한 것 같아. 하지만 먼저 뚜껑 안에 있는 모든 초콜릿을 핥아야지. 뚜껑이 아주 많이 묻었다고. 누텔라 너무 좋아. 호호, 내가 정신을 잃었네. 뚜껑을 페인트로 칠해야 해. 이걸 위해서라면 스프레이 페인트를 이용할 거야. 됐어. 이건 마일리가 자신의 옷을 보여줄 받침대가 될 거라고. 다 됐어. 이제 마일리의 옷을 추가해보자. 어때? 뭔가 입어볼 준비가 된 거야? 네가 얼마나 예쁜지 모두에게 보여줘보자. 여기에 귀여운 요정이 있어. 여름에 태어난 아기일 수 있지. 이걸 입고 마일리가 산책을 해. 넌 정말 대단해. 사랑해.
마일리가 방에서 심심해. 마일리를 위해서 더 뭘 할 수 있는지 생각해야 해. 좋아, 고무찰흙을 이용해서 고리를 만들 수가 있어. 모든 고리를 서로 붙여서 연결해 줄 거야.
Nice.
뭘 만들까? 그래, 풀장을 만들 거야. 멋지지? 마일리가 좋아할 거라고. 풀장은 비어있으면 안 되겠지? 안에 공을 부어주자고. 좋았어. 마일리가 행복해하는 것이 보여. 마일리 어때? 마음에 들어? 그렇지. 이제 튜브를 가지고. 이게 나에게 왜 필요한지 알아요? 직접 보세요. 마일리가 강아지 놀이터에 있는 이런 튜브를 좋아하거든요. 항상 이 안으로 들어가죠. 이건 바로 풀장으로 이어져요. 좋았어. 이제 내 운동화를 가지고. 이건 나에게 필요 없어. 그런데 운동화 끈은 유용할 거야. 구독하는 걸 잊지 않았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아주 좋아. 끈으로 매듭을 만들어야 해. 마일리가 이걸 씹을 수 있도록 벽에 붙이자. 마일리가 아주 좋아하는 게 보이네. 마일리, 너 정말 사랑스럽다. 좋아. 여기 뭐지? 작은 스케이트가 있어. 내 강아지는 스케이트를 탈 수 있지. 강아지가 좋아할 거야. 그래, 좋았어. 이건 레고 블록의 미스터 판초 같아. 여러 가지 색깔의 블록이야. 미안해, 나에게 네 모자가 좀 필요해. 마일리의 방에 세워주고 여기에 사료를 부어줄 거야. 맛있게 먹어. 정말 사랑스럽네. 너무 멋지게 완성됐어. 휴대폰으로 게임하는 거 좋아해? 마일리, 너에게 소파가 필요할 것 같은데. 오케이, 만들어줄게. 킨더 초콜릿을 가지고. 오, 여기 구독 버튼이 있어. 난 구독할 거야. 여러분은요? 나에게 포장지만 있으면 돼. 이걸로 멋진 마일리의 소파를 만들 거야. 하얀색으로 칠하고 붙여주자. 좋았어.
Cool.
받아, 마일리. 이런 미안해, 친구야. 골판지를 가지고
Awesome.
이걸로 필요한 직사각형 모양을 잘라야 해. 이렇게 길고 반듯하게 아주 좋아. 직사각형 조각을 모두 모아서
Cool.
서로서로 붙여주는 거야. 노란색 종이로 감싸주면 텔레비전을 올려놓을 수 있는 훌륭한 장이 완성됐어. 소파 맞은편에 세워두자. 마일리, 이게 끝이 아니야. 조금만 참아. 여기에 올라가면 안 돼. 텔레비전을 세워야 한다고. 네가 재미있는 영상을 볼 수 있게. 마음에 들어? 그래, 그녀가 아주 즐거워해. 네 방이 멋지게 완성됐어. 이 장면은 정말 웃긴다. 영상을 봐줘서 고마워요. 다른 영상에서 또 만나자고요. 여러분 안녕.